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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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꺼주세요. 감독님 음악 꺼주세요. <laughs> 이분들 지금 아무리 강사님이라고 해도요, 세 곡을 연속으로 하셨는데 너무 힘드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이분들이 정말 강사님들이라서 세 곡 연속 가능한 것 같은데요. 지금 바닥도 아니고 점핑 위에서 이렇게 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역시 강사님들이라 그러신지 어, 힘드신데도 표정 하나 바뀌지 않으셨어요. 예쁜 미소와 또 멋진 몸매로 이렇게 멋진 아, 춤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저도 여자지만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쵸? 이분들 너무 매력적이시죠? 강사님들 이렇게 물도 좀 드시고 쉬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거 점핑 댄스는요, 음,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누구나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이 조금 걱정되신다 이런 분들 계실 텐데요. 유럽에서는 재활 치료를 위해서 쓰고 있답니다. 특히 무릎을 위해서 쓰고 있다고 하고요. 운동량이 워낙 많으니까 살이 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부 순서에서는 약간 살찌신 분도 계셨어요. 왜냐면은 이제 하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근데 강사님들은 보세요. 이런 몸매 원하십니까?
네.
그쵸, 여러분? 네, 여자라면 누구나 다 원하실 것 같아요. 저도 이 운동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사님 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살 가죽 속에 네가 있어. 넌 말해줘도 모를 거야. 그런 자태를 가졌으니 눈은 네 구두보다 높을 거야. 조금 새삼스럽지만 결국 다 동물이란 생각을 해. 내 형체가 빛나는 건 심장에 압박이 와서 그래. 이유를 굳이 말해야 해. 이쯤 되면 알아야 해. 넌 내 몸과 맘을 거꾸로 뒤집어. 당장은 아니라고 해도 네 곁에 누가 있다 해도 yeah. 내가 셋을 테니 넌 딱 넘어와. One, two, three. 내가 셋을 테니 넌 딱 넘어와. 이 숨소리 끝에 네가 있어. 넌 말해줘도 모를 거야. 이 수트와 자존심이 너 하나 때문에 구겨진 걸 알아. 식은땀이 흐르는 건 남자들 널 훔쳐봐서 그래. 머리를 자꾸 넘기는.
건 너라는 바람이 불어 그래. 이걸 왜 내가 말해야 해? 이쯤 되면 알아서 해. 내 속까지 밖으로 다 뒤집어. 연장은 아니라고 해도 네 곁에 누가 있다 해도 yeah. 내가 셋을 테니 넌 딱 넘어와. One, two, three. 내가 셋을 테니 넌 딱 넘어와. One, two, three. It goes one, two, three.
자꾸 어지러 생각지도 못한 네가 훅훅훅 들어와 bam 나를 흔들어 무심하게 던진 말에 삑삑삑 쓰러져 bam 영혼없는 듯 차가운 말투 네가 보는 시선에 나는 숨을 죽는데 벽을 치던 그런 네가 어떻게 네가 어떻게 눈을 본다 눈을 본다 눈을 본다 빠져든다 빠져든다 난 우우우 눈을 감아도 oh, 자꾸만 보여 oh, 어떻게 baby tell me why 널 보면 뛰는 맘 생각만 매일 땀땀땀 자꾸 오늘 거야 갈수록 더 숨길 수 없는 나나나 널 보면 자꾸 이렇게 down 손가락 날 내려놓게 하는 baby you 갑자기 뺨 정신없게 흔들어대는 you 날 보면 뛰는 나나나 생각만 매일 땀땀땀 자꾸 오늘 거야 baby 갈수록 더 숨길 수 없는 나나나 널 보면 자꾸 이렇게 down
Yeah. Y'all ready? You know what this is, right? This is the 아리랑 bounce, baby.
얼어붙은 내 입술 멈춰버린 내 가슴 넘어가는 숨소리 한마디도 못하고 그때에 미쳐 까짓거 미쳐 그대 곁을 맴도는 제발 나를 알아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대를 아는 나의 가슴이 터질 것만 같네. 웃기만 하는 쿨한 빛 속에 아라리가 났네. 그대를 보는 나의 두 눈에 아라리가 났네. 거침없는 거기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개걸부터 표정까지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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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기면서 상관없어 상관없어 네 뜻대로. 오랫동안 숨겨둔 멘트 하나 날리오. 부담 갖지 마시오. 왜 나 생각했다오. 왜 그러냐고. 그러지 말고 불꽃 같은 네 가슴 그대에게 드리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어색하지만 용기를 내니 그대 너무 이제부터가 사랑이라네. 아라리가 났네. 그대와 나눈 우리의 기에 아라리가 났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힘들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하시고 박수 부탁드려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side to side, 저쪽에서 이쪽으로 side to side. 앞뒤 앞뒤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대를 아는 나의 가슴이 터질 것만 같네. 웃기만 하는 쿨한 빛 속에 아라리가 났네. 그대를 보는 나의 두 눈에 아라리가 났네.
박-
음악 꺼주세요. 이분들 지금 아무리 강사님이라고 해도요, 세 곡을 연속으로 하셨는데 너무 힘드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이분들이 정말 강사님들이라서 세 곡 연속 가능한 것 같은데요. 지금 바닥도 아니고 점핑 위에서 이렇게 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역시 강사님들이라 그러신지 어, 힘드신데도 표정 하나 바뀌지 않으셨어요. 예쁜 미소와 또 멋진 몸매로 이렇게 멋진 어, 춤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저도 여자지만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쵸? 이분들 너무 매력적이시죠? 강사님들 이렇게 물도 좀 드시고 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점핑 댄스는요, 음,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누구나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이 걱정되신다 이런 분들 계실 텐데요. 유럽에서는 재활 치료를 위해서 쓰고 있답니다. 특히 무릎을 위해서 쓰고 있다고 하고요. 운동량이 워낙 많으니까 살이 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부 순서에서는 약간 살찌신 분도 계셨어요. 왜냐면은 이제 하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근데 강사님들은 보세요. 이런 몸매 원하십니까? 네. 그쵸 여러분? 네, 여자라면 누구나 다 원하실 것 같아요. 저도 이 운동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사님 듭니다. 이재희 지도자님.
맞아요? 네, 정말 멋지시죠? 이제 끝난 건가요, 선생님? 아니죠? <laughs> 괜찮으세요, 선생님들? 와, 정말 체력이 대단합니다. 온 힘을 다해서 하시네요. 칼로리 소모가 엄청날 것 같아요. 괜찮으십니까? 네. <laughs> 부러울 따름이고요. 그러면 계속해서 한 곡만 더 들을 텐데요. 이번에 여러분들 좀 간지럽지 않으세요? 이렇게 앉아 계시는 게. 일부에서도 다들 일어나서 춤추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관객분들도 좀 힘을 보태주세요. 같이 일어나서 하시면 훨씬 더 힘을 내서 잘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여러분 일어나셔서 그냥 이렇게 조금만 살짝살짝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 일어서. 너무 오래 앉아 계셔서 지금 허리 아파요. 빨리 일어나세요. 자, 일어나세요. 번산동 주민들의 하나 되는 모습을 지금 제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미 일어나 계시고요. 여기 일어나 계시고요. 객석에 계신 분들만 좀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래 앉아 계시면 허리에 안 좋아요. 자, 모두 일어나 주세요. 모두 일어나. 네, 번삼동 주민 여러분 역시 멋있습니다. 다 일어나셨나요? 안 일어난 친구들 뒤에 보이는데요. 모두 일어나 주세요. 잠깐 흔들어주면 허리도 좋고요. 몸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자, 이재희 선생님 시작할까요? 네, 다 같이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옆집 누나 함께 이제 유-, 음악과 함께 율동을 하실 텐데요. 음악이 지금 네, 기기들이 주인을 알아봐서요. 이렇게 주인을 직접 동원을 해야지 되더라고요. 이재희 선생님의 어, 핸드폰 속에 들어있는 음악으로 이 우리 앵콜곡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어나 계신 여러분들 모두 복 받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 사회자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해주셔야 저도 흥겹거든요. 번삼동 축제 그럼 제, 저도 내년에 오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제 준비됐나요? 네, 위원장님의 허락을 받아야 돼. 내년에 저 와도 돼요? <laughs> 네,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자, 다 같이 신나게 박수 치면서 율동 시작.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훌쩍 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고민 있다면 와요. 소주 한잔하며 뭐든지 다 들어줄게. 어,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어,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어디 아프면 와요. 누나 쏘는 약손 내가 호해줄게요. 외로울 때면 와요. 아무 때나 좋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어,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어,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예쁜 누나랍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여자, 성격 하나 끝내주는 옆집 누나랍니다. 다 주고 싶어 모두 주고 싶어 당신 향한 내 맘.
네.
나에게 와요 오늘 밤에 와요 내가 안아줄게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착한 누나랍니다. 영원히 변치 않을 여자, 당신만을 사랑하는 당신의 여자랍니다. 옆집 누나랍니다.
네, 옆집 누나까지. 네, 총 다섯 곡을 무려 연이어서 해주셨는데요. 바로 이분들이 웰빙 스포츠센터 강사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급하게 앵콜을 준비, 어, 준비도 없이 청해드렸는데요. 어, 사양하지 않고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재희 선생님을 비롯해서 지도 강사 점핑스타 공연팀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정말 끝까지 부럽네요. <laughs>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